미국 동부 지역에는 우리 원불교가 진출해서 수십 년간 활발한 교화를 해나가고 있는 교당이 있습니다. 한인 교화는 물론 현지인 교화도 원만하게 해나가고 있는 필라델피아 교당인데요. 이도일 교무님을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교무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교무님. 우선 필라델피아 교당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해외 교당이 많이 그렇듯이 필라 교당도 이제 처음에 공부 모임으로 시작이 됐어요. 그 인연 있는 교도님들이 모여가지고 이루어졌는데요. 원기 68년 1983년에 그 대산종사님의 따님인 김복인 교무님이 근방에 있는 대학교에서 박사과정을 하면서 네, 그때 시작한 공부 모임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년 후에는 이제 주정부랑 연방정부의 종교재단 등록과 면세인가를 받고요. 그 후에 이제 원기 72년, 즉 1987년에 필라델피아의 정식으로 교당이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현재 있는 건물은 그때 당시에 설립된 건물이랑 다른 곳에 위치해 있는데 교회로 쓰던 건물을 이제 매입을 해가지고 지금의 장소에 있는 교당으로 이전이 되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필라델피아 교당에는 원광복지관이 운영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 부분 좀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원광복지관은 이제 원광복지관도 1997년에 개관을 했어요. 그리고 소속은 미주 동부교구 소속인데요. 이곳에서는 이제 미주로 온 이민자들을 위한 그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지역 사회에서 현지 언어적으로도 이제 미국에 처음 오면은 이민자들이 언어적으로도 불편하고 또 법률도 잘 모르고 또 문화도 익숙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이제 이민 서비스랄지 법률 서비스랄지 또 무료 영어 교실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또 지역 사회에 있는 뭐 쓰레기 줍기 그런 걸로 지역 사회에 봉사하고 또 고등학생들을 장학금을 매년 대각개교절을 통해서 교당과 함께 장학금 전달 등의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곳 지역 사회에 있는 약자를 어떻게 도와주고 더 대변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네, 교무님. 지역사회의 약자를 돕는 원광복지관 필라델피아 교당이네요. 교당 근처에 미주 선학대학교가 있죠. 함께하는 활동이 혹시 있나요?
미주 선학대학교가 여기 교당이랑 그렇게 멀리 떨어져 있지가 않아요. 지금 차로 한 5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인데, 미주 선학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많은 교무님들이 사실 학교 설립 이전에 그리고 학교 설립을 준비하는 동안에 필라델피아 교당 교무님으로 계셨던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만큼 교당 사정을 잘 알고 또 거리도 가까워가지고 선배 교무님들이 교당 법회에 참여해가지고 설교도 하고요. 또 선대 예비 교무들, 그러니까 즉 학생들도 교당 행사나 한국 학교 활동 등에 이제 여러 가지 도움과 손을 넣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선대 다니는 현지인 학생들은 이제 교당 법회 때 실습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돼가지고 와서 법회도 보고 함께 교당과 선대가 많은 이렇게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와, 교당 선후배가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지내는 필라델피아 교당. 참 훈훈한 마음이 느껴지는데요. 마지막으로 국내에 계신 교도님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교도님들 소중한 <laughs> 시간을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 해외 교당이 어떻게 보면은 한국의 교당과 기관의 많은 출재가 교도님들로부터 후원을 받아서 이루어져 왔거든요. 그리고 그간 한 미주교화 한 50여 년이 돼가는데 그동안에 많은 어떻게 보면 타력이죠. 그 한국으로부터의 타력에 힘입어가지고 교화랄지 교당들이 안정되고 이제 발전을 해오고 있는데, 이제는 제가 봤을 때는 미주도 자력을 세워서 스스로, 한국도 쉽지 않은 <laughs> 상황이니만큼 미주교화도 자력을 스스로 세워서 더 제가 출가 교도님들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미주 교당이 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초창기부터 없는 환경에서 이만큼의 교화 환경을 만들어주신 모든 출재가 교도님, 선배님들에게 이 자리를 통해서 존경의 인사 그리고 올리겠습니다. 네.
네, 교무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필라델피아 교당 이도일 교무님과 함께했습니다.